어? 아, 찍고 있어요? 아니, 오랜만에 눈을 보니까 너무 좋아서. 날라리 여러분 안녕하세요. 목포에 왔습니다. 와, 너무 좋아요. 여기 눈이 이렇게 많은 거 있죠? 작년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많은 눈을 본 거는 최근에 처음인 것 같아서 멀리 왔는데 살짝 흥분되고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목포를 온 이유가 지난번에 우리가 경상도 특집해서 부산을 갔었잖아요. 부산을 갔기 때문에 또 전라도에 항구 도시 목포를 안 올 수가 없잖아요. 제가 전라도에서 예전에 말죽거리 잔혹사를 정읍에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70년대, 80년대 뭐 분위기를 이렇게 내기 위해서 이쪽에서 촬영을 했었는데 개인적으로는 목포는 처음 와봐요. 워낙에 맛의 도시잖아요. 맛있는 게 너무 많다는 얘기를 들었고 어제 친구들이랑 만나서 얘기할 때도 목포가 또 고향인 친구도 있어서 목포는 아무데나 들어가서 먹어도 맛있다, 전라도 밥상은 원래 맛있다, 이런 얘기들 너무 많이 들어서 진짜 맛있나 좀 검증을 해보러 왔습니다. 오늘은 세 군데를 가긴 하는데요. 지난번에 제가 세 군데를 풀로 먹으니까 정말 <laughs> 마지막에 너무 전투력이 떨어져가지고 아, 내가 양이 많지 않은데 연속 세 군데 좀 무리다 싶어서 한 군데를 가고 한 군데 디저트를 먹고 한 군데 또 식사하는 곳으로, 네, 이렇게 세 군데를 정했습니다.
이번엔 책장 없어서 아쉽더라고요.
근데 이번에는 아름아름 주변에서 뭐 거기 가면 어디 가야 된다, 뭐가 맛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만약에 서울에서 오신다면 일요일은 꼭 피해 오시기 <laughs> 바라겠습니다. 문이 닫는 데가 굉장히 많아요, 일요일은. 그러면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이런 거 하면 안 되잖아. <laughs> 이거 완전 옛날 거잖아. 여기가 현지 분들이랑 선원분들, 여기 해양대 학생들이 가는 진짜 찐 맛집이라고 해가지고 저희가 목포에 왔으니까 또 회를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영업하시나요?
몇 분이세요?
저희요, 6명이요.
헬레이트 할까요?
맞아요.
아, 일면이 생각 안 나네.
<laughs> 한가인.
한가인, 그래.
네, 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사장님 뭐 먹으면 좋아요, 오늘? 돔.
지금 철이 아니라
아, 민어 철이 아니래요. 우리 원래 민어 먹고 싶었죠? 아, 여름 휴가 때.
그리고 여기 그 탕도 있죠? 지리탕?
예, 그거 질이 나와요.
아, 정말요? 서비스 고기 뜨시고 남은 걸로요? 저 이거 진짜 싸가고 싶어. 네, 좋아해요. 엄청 좋아해요.
뭐 프로에 나오요? 텔레비에 나오면 우리가 봐야지.
저요? 아, 이거를 사장님 알려드려야 유튜브.
예, 유튜브.
제가 유튜브 하고 있어가지고 거기에 나올 거예요. 아, 우리가 저거가 없으면은 회 먹을 땐 술을 먹어줘야 되는데.
드세요, 또.
한 잔만 드시고.
또 촬영하는데 또 에이. 최근에 들었던 말 중에 제일 웃겼던 말이 저희 엄마가 너 네 유튜브에서 말 너무 많이 하지 마라. <laughs> 난 그 말이 진짜 엄마 내 유튜브에서 내가 말을 안 하면 누가 말을 해? <laughs> 내가 올해 들은 얘기 중에 가장 황당한 얘기인 것 같아.
여기가 특이하게 그 회가 끼다시로 나온다고.
아, 그러네요. 그러면 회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완전 진짜 여기 고고.
예.
꼬들꼬들. 쫀득쫀득해요. 쌉쌀하면서 되게 쫀득쫀득하다. 맛있다. 너무 맛있어, 이거.
왜 뭐가 그렇게 맛있길래?
보통 이렇게 약간 잔잔하게 맛있잖아요. 근데 얘는 감칠맛이 뿅, 뿅, 뿅 계속 와요. 얘 맛있다. 너무 맛있어. 사장님, 얘 너무 맛있어요. 눈 튀어나오려고 그래요. 이거 너무 맛있다. 이거 먹어봐. 이거 진짜 맛있다, 저거. 한번 먹어보고 그걸 알려줘서 후기를. 저는 이거 먹은 거 할 때 다 같이 먹고 같이 그 품평회를 하는 게 좋아요. 저만 혼자 하니까 너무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람들이 궁금해하더라고요. BH 회식을 진짜 그러고 갔는지 안 갔는지.
제가 오늘 연말 BH 토탈 회식이 있거든요. 저 이러고 가면 진짜 미친 줄 알 거예요. 미친 줄. 바로 벅벅 지웠습니다. <laughs> 애들은 봤는데 너무 웃긴 게 첫째가 저를 보더니 와, 엄마 진짜 AI 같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러면서 얘는 이제 여자애라 막 예쁘게 메이크업하고 이런 거 관심이 있으니까 너무 예쁘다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가서 가자마자 벅벅 지우고 그리고 회식을 갔죠.
아, 아쉽다.
아니, 어떻게 그러고 갈 수가 있겠어요. 너무 튀잖아요. 제가 최근에 로미오와 줄리엣 그거를 애들을 보여줬더니 재호가 가만히 있더니 어? 근데 엄마 저 여자 주인공 엄마 닮았다?
어머, 어머.
응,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맞아, 엄마 어렸을 때 데뷔했을 때 잊어버리고 있다가 <laughs> 닮았다고 얘기 많이 들었었어. 근데 너 어떻게 알았어? 이랬더니 아, 이게 애기들이 진짜 신기하다.
애기들 눈이 제일 정확.
그런가 봐요.
엄마 어린 학생인 것도 어떻게 알았어?
드세요. 얘 맛있어요.
빨리 먹어야겠다.
얘 드셔보세요. 처음 먹고서 조금 조금 씹으면 진짜 감칠맛이 점점 점점 왜 그 막 뒤로 계속 터져요.
그렇네. 이게 점점 씹을수록 맛있네.
회 좋아하는 사람한테는 진짜 여기 천국이다.
매취순이 뭐야?
매취순 모른단 말이야?
매치순 뭐예요?
매취순 몰라요? 술! 감독님 매취순 아시죠? 젊은 사람들 매취순을 모르네.
줄임말이에요?
몰라, 나 몰라.
매실주잖아요. 진짜 우리 때 진짜 지성 씨 알아요?
이름이 매치순.
웬일이야. 진짜 다 몰라. 어머, 무슨 일이야.
이게 매치술이요.
네, 맞아요. 되게 맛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한 잔 드실래요? 되게 맛있어요.
맛있다고 맘 먹다 취해.
왜? 뭐, 이게 안진뱅이 술이에요. 못 일어나잖아요, 이거 먹으면. 아, 전라도에 오니까 보해양주의 거가 있구나. 제가 예전에 보해양주 모델이었습니다.
아, 진짜요? 술 모델 했어요?
해품에서 제가 역할 이름이 월이었거든요, 월? 근데 여기 보해양주에 나오는 소주 이름이 월이었어요. 그래서 아니 이런 운명이 이래서 사장님이 여기는 무조건 모델을 해야 된다 이래서 그 여수밤바다도 그 광고 때문에 왔었던 거예요. 짜자잔, 한 잔씩만 우리 매실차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맛 납니다. 낮술을 한 잔. 아, 굉장히 그거가 느껴진다. 82년도에 매취라는 이름으로 출시돼 저랑 나이가 같네요.
아,
짠 한번 하고 우리 할까요? 짠. 아, 여긴 빈속이라 또 빈속에는 원래 술을 먹는 거예요. <laughs> 그럼 또 짜르르 흘러가고 좋아요. 그죠?
해 잡술 때는 매치에 한 잔씩 먹으면 좋아요.
오, 오,
맛있죠? 내가 맛있다고 했잖아요. <laughs> 완전 맛있죠?
맛있다. 매화수 그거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 그렇네.
상추를 좀 싸서 싸고.
맛있어요? 사장님 이거 무슨 돔이에요? 감성돔. 감성돔. 요거네. 아까 요걸로 나왔던 요거네.
아, 아까 그거랑 같은 거구나. 저는 오늘 알았는데 전 돔을 좋아하네요. 고소해.
네, 회 너무 맛있다.
맛있죠?
감성돔 진짜 맛있다.
돔이 맛있. 전 돔을 좋아하네요. 돔이 고소하네요. 살이 기름지고 살도 많이 올라있고, 왜냐면 게도 제철일 때가 훨씬 맛있거든요. 다다다단 딱 싸서. 제가 진짜 맛있으면 쌈을 엄청 먹더라고요.
확실히 돔이 더 맛있다.
고소하죠? 기름지고 맛있네.
이번에 그 메이크업도 반응이 좋았는데 그 소설을 지켜주는 거에 대해서
아. 네.
아, 제목 보고 깜짝 놀랐거든요.
아. <laughs> 그거는 굉장히 유명한 로맨스 판타지예요.
<laughs> 네. 네, 아, 저도 듣긴 했었어요.
네, 완전히 대히트작이에요. 그거 오타쿠 소설 아닌데. 정말 너무 서운해. 확실하게 전 제 취향이 있어요. 후회남. 후회남? <laughs> 저 후회남 좋아해요. 후회남에서
막 이게 못되게 굴다가 나중에 떠나가고 이제 알아서 진짜 다시 만나기 위해서 진짜 거기 이렇게.
진흙밭에 구르듯 구르는 스타일 그런 거 좋아해요. 그래서 찾을 때 맨날 후회남, 막 후회남 추천해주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그럼 집에 나와요?
네. 유명한 후회남도 있어요. 3대 후회남 이런 거.
그 후회남 치니까 후회남 소설 이런 게 나오고.
아, 나온다니까. 아유, 저렇게 또. 사람들이 이렇게 로사사에 가면은
로사사요? 그것도 뭐예요?
로맨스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이 있어요. 진짜. 로사사 한 3만 명 되나? 로사사에 가면 10대 인생 소설 막 이래갖고 또 추천 막 해준다?
어? 어? 대박! 여기 소름 돋는 글 있어.
왜?
한가인님도 로사사 회원?
<laughs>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떻게 알았지? 나 지금 로사사 얘기하고 있었는데? 근데 로맨스 책 보는 분들은 거기 다 계시거든요. 나 진짜 많이 거기서 되게 참고 많이 해요. 로사사요 맞아요? <laughs> 어떻게 아셨지? 우리 찌개 해달라고 할까요? 와, 이게 색깔이 장난 아니다. 거의 사골국 같은 색깔이 나네요. 우리가 아는 그런 지리탕 색깔이 아니네요. 오, 이렇게 물고기 뼈를 완전히 팍팍 끓여. 이거야, 이건 진짜 보약이다, 이거는. 여름에 기운 없을 때도 이런 거 먹으면 너무 좋겠다. 먹어볼게요.
한 달 빨리 낳고 한 달.
오, 이게 약간 첫 맛은 약간 우리가 아는 지리 같은 그런 건데 뒤에가 진짜 사골같이 완전 그 기름지면서 왜 보들보들한 그런 맛이 나요. 되게 특이하다. 너무 고소해요. 안에 들깨가루가 없는데 들깨가루 진짜 가득 들은 느낌이죠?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해먹으면 맛있다고 하셔가지고. 이게 진짜 말도 안 되는 거다, 그쵸? 회를 누가 여기다가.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 아, 진짜로?
너무 부드럽다. 우리 보통 매운탕에 들어있는 그 생선이 있잖아요. 그거가 너무 고품질이야. <laughs> 좀 퍼석퍼석하고 좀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너무 품격 있는 애가 거기 갑자기 진짜 맛있다, 그렇게 하니까. 저 이거 진짜 싸가고 싶어. 나 내일 아침에 먹고 싶다, 이거. 그리고 콜라겐, 아까 이모님이 콜라겐 많이 들어서 입이 짭짭 붙을 거야 이러셨는데 진짜 입이 짭짭 붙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보양식이에요. 회보다 이게 더 맛있어요. 약간 진짜 춤추는 맛이야, 이거. 장난 아니야. 나 이거 또 담가 먹어. 한 번만 담가 먹어볼게요. 와. 저 한 번도 이렇게 매운탕에다가 이런 귀한 살 담가본 적 없거든요. 이거 진짜 무슨 일이단가, 이것이. 이것이 뭐단가, 무엇이단가. 오메, 이게 뭔 일이단가. 아, 이것이. 살짝 익으니까 더 맛있어. 살이 파라락 익어요. 그리고 얘가 좀 더 입에서 들어갔을 때 싹싹 흩어져요. 내가 너무 좋아하는. 빨리 드셔보세요, 이거.
네네.
큰일 났다. 이거 너무 맛있어서.
와,
또 맛있어요?
그냥 이거는 밥이라고 하면 안 돼. 보약이야, 보약. 근데 제가 어떤 게 선후 관계인지 모르겠어요. 몸에 좋아서 제가 좋아서 먹게 된 건지 이 맛을 좋아하는데 이게 그냥 건강식인 건지 그걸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에요. 너무 담백하고 고소하고 되게 진하고 진짜 우리 할머니가 요리 진짜 잘하셨으면 이렇게 해주셨을 것 같은. 아니 그러면 목포 분들은 이거를 늘 드시는 거잖아요. 처음 먹어본 맛이 아닌 거 아니야. 근데 너무 신기하다. 우리도 물고기가 없는 건 아닌데 이런 맛 나는 건 처음 먹어보는 것 같아. 나이 들수록 몸에 있는 진액이 빠져나가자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진이 빠진다 뭐.
아, 그게 그런 말이에요?
아이들은 굉장히 세포 안에 진액이 풍부하고 나이 들고 할수록 점점 진액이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진액을 많이 채워주는 음식을 먹으면 좋다 하는데 이거 <laughs> 진액을 많이 채워줄 것 같아. 수저를 못 멈추겠어요. 회는 사실 맛있는데 서울에서도 먹어본 맛이니까 얘는 어느 날 먹고 싶어서 목포에 오고 싶을 것 같아요. 미끄러워요, 엄청?
안녕하세요. 진짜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너무 좋겠다, 얼굴. 너무 예뻐요.
아이, 감사합니다.
너무 예뻐요. 근데 이렇게 눈 오는 날.
여기 맛있다고 해가지고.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그래서 여기 추천. 네, 감사합니다. 생딸기 라떼를 혹시 단 거를 조금 빼주실 수 있을까요?
딸기만 넣어서
네, 네. 하고 에그타르트 6개랑요. 근데 저희 엄마가 항상 하는 얘기가 여행도 젊었을 때 해야 된다고. 이렇게 장거리 여행을 하면 <laughs> 뭔가 급격히 체력이 떨어지는 느낌 있죠. 아, 제가 먹는 게 있어서 이거 하나 붙이고 김장 이거 했었거든요. 순간 반짝하게 이렇게 체력이 올라가는 느낌이 들어서 오늘 다 같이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한 통으로 갖고 왔는데 요게 이름이 여에스더 리포솜 글루타치온인데요. 글루타치온 중에서는 이 제품이 가장 유명한 것 같고 잘 모를 때는 국민템을 선택을 하면 큰 실패가 없더라고요. 무려 5억 장, 5천 아니고 5억 장이 팔린 애래요. 서울대 예방의학과 박사님이 여에스더 박사님이 직접 개발하신 거라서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서 저도 처음에 먹을 때 먹기 시작했었거든요. 패키지도 되게 고급스럽고 홈쇼핑에서 엄청 잘 팔리는 제품이라 심지어 저희 엄마도 잘 아시더라고요. 남편한테도 항상 챙겨줘요. 그래서 우리 신랑은 이제 뭐 술 모임이 있을 때 하나 오빠 가기 전에 하나 붙이고 먹어 그러면 그 다음날 일어났을 때 회복되는 느낌이 다르다고 해서 저희처럼 육아하는 사람한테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이게 좋은 점이 필름형이라 일단 휴대가 되게 좋고 물 없어서 먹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혀에다가 그냥 붙여서 입천장에 놓고 조금씩 조금씩 녹여 먹는 거예요. 이거 드셔보세요.
하나씩 또 친절하게 까주시고.
촬영할 때는 조명이 되게 중요해서 조명이 되게 밝아야 뭔가 얼굴도 생기 있어 보이고 맑아 보이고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조명을 들고 다닐 순 없으니까 저는 대신에 얘를, 별명이 조명 필름이에요. 주변 분들도 되게 많이 드시더라고요, 촬영할 때도. 자, 이제 에그타르트를 입을 깨끗하게 헹궜으니까요. 에그타르트를 먹어볼게요.
이게 2,000원밖에 안 한대요.
에?
그래서 또 유명한 것도 있어요. 이 가격에 약간.
싸구나. 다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안 달아요. 저는 딱 좋은데요? 이거 하나 2,000원? 훌륭하다. 너무 맛있어요.
여기가 엄청 맛있다고 유명한 것 같아요.
저 진짜 이런 거 딱딱하고 달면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그래서 촉촉하고 부드러우면서 안 달아요. 그리고 여기 되게 바삭바삭해요. 여기 맛집이라고 하는 이유가 있네요. 뭔가 되게 행복한 맛이에요. 나오자마자 먹으면 진짜 장난 아니겠다.
순식간에 이렇게 하나 다 먹는다고?
완전 맛있어. 저희 채널을 보시는 날라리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제가 먹는 속도나 제 반응 보면 아, 저 진짜 맛있구나 아니구나. 이거 진짜 맛있어요. 제가 맛 없으면 아시죠? 한 먹고 이렇게 내려놓는단 말이에요.
막 타오 에그타르트랑 비교하면?
거기가 맛있었지만 그래도 주네요. 그리고 저 그 다음에 막 그렇게 맛있는 에그타르트 못 찾았었거든요. 근데 저는 제 기준에서는 되게 맛있네요. 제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너무 달지 않고 약간 위에는 촉촉하고 옆에는 바삭바삭하고.
여기가 현지인들이랑 관광객들한테 다 유명한.
나도 여기 오면 한 10개 사가고 싶다. 애들도 좋아할 것 같고. 한번 드셔보세요. 아, 나 이것까지 먹으면 진짜 안 되는데. 나 이러면 안 되는데. 에그타르트 맛있는 집 진짜 의외로 찾기 힘든데. 보통 서울에서 한 4,000원 막 이 정도 하죠. 싸다, 진짜 싸다. 요즘에 계란 엄청 많이 올랐는데. 자, 그러면 다음은 저희가 이제 약간 소화를 시켰으니까 <laughs> 소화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다시 전투 모드로 가서 오리탕이 유명한 집이 있다고 해서 개인적으로는 오리고기 굉장히 좋아해요. 고기 중에서 가장 <laughs> 건강한 기름이 많은 <laughs> 고기라 오리고기를 좋아하는데, 네, 오리고기를 한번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근데 세 번째 집 너무 불리하다. 왜냐면 배가 너무 찬 상태에서 가니까.
낙지하고 이렇게 같이 나오는구나. 밥도 혹시 비벼주시나요?
네, 볶음밥도 돼요.
볶음밥을 먹어야 되거든요. 아, 큰일 났네. 사장님 목포 토박이세요? 여기서 태어나서 쭉 자라셨어요?
네, 맞아요.
아, 하긴 여기가 50년이니까 이곳에 계속.
아니, 여기가 집이었어요. 오리탕. 아, 네네네.
아,
다른 걸 해보고 싶으신 생각은 없으세요?
있으시겠지.
아니요, 저는 목포에서 오리탕 3개 정도 하고 싶어서.
오, 체인으로요?
네네네.
혹시 서울에 체인을 내시 <laughs> 저한테 연락을 좀.
더 익으라고 펴놓을게요.
네.
김동준 배우님 진짜 닮으셨네요.
동준이 왔었나요?
오셨었거든요. 네네네.
아, 저희 동생이에요, 친동생.
닮으셨어요, 진짜. 네네네.
예전에 동준이 안 만났을 때는 동준 배우랑 닮았다고 막 잘 모르겠는데 약간 이랬는데 만나고 나서 진짜 부인할 수가 없어요. 너무 닮았어요. 안녕하세요.
제가 내일 이제 성별이 나와가지고
애기 임신.
이제 내일 16주.
아, 아들 원하세요? 딸 원하세요? 저 첫 딸.
아,
딸의 기운을 전해드립니다. 네, 딸인지 아들인지 꼭 좀 댓글에 남겨주세요. <laughs> 아, 정말요?
집에서도 같이 보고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16주쯤 되면 나오거든요. 보통은 그러면 제일 많이 뭐 드세요? 주물럭이랑 탕 중에?
저희 대표 메뉴는 오리탕에 미나리 그리고 초장 들깨
탕. 초장, 초장, 초장. 처음 들어보는 조합인 것 같아요.
반반.
아, 반반.
네네.
킥이래요, 이거가. 얘 반.
들깨를 많이 할수록 고소해요.
아, 그럼 많이. 자, 이렇게.
순대도 초장, 회도 초장, 오리도 초장. 네.
닭갈비 같은데 오리예요. <laughs> 맛있다. 맛있어요. 확실히 들깨 가루를 찍어 먹으니까 훨씬 고소하고 맛있네요. 국물 한번 먹어봐야지. 추어탕 내지는 약간 순댓국 그런 계열인데 상큼해요.
상큼하다고요?
네. 초장을 왜 찍어 먹으라는지 알겠어요. 그거랑 어울려요.
나쁘지 않아. 아, 이거 오늘은 거의 보양식으로만 가네. 이것도 보양이다, 완전. 와. 헤비하지 않은 추어탕 같은 느낌이에요. 익숙한 맛이긴 한데 약간 끝맛이 상큼해.
진짜다.
그쵸?
응, 완전 맛.
개운한 맛이 나죠, 끝에. 추어탕 느낌이 나는데 추어탕은 약간 살짝 텁텁 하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
와, 진짜 맛있다. 저기 세수하고 싶다, 이 국물로. 와, 진짜 맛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미나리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원래. 그래서 미나리 나오면 거의 건져내고 먹는데 이렇게 데쳐서 이거 찍어보니까 아주 맛있네요.
뭐가 제일 나아요? 순위.
잠깐만요, 한 번만 더 먹어볼게요. 탕. 탕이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얘는 닭갈비라던가 비슷한 종류의 맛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되게 특이하고 맛있어요. 여기서만 먹을 수 있고 저런 미나리 같은 거 좋아하면 진짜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소스도 되게 맛있고 제가 좀 특이해요. 아무것도 안 먹고 왔다면 어마어마하게 빠져먹었을 것 같은데 이거를.
개맛있다.
<laughs> 이게 고민된단 말이야 지금. 아까 첫 집이랑. 아, 배고픈 상태에서 이거 먹었으면 이거였을 것 같단 말이죠.
행복해요, 저 지금.
너무 맛있는데?
초장 찍어주세요. 초장 찍으면 진짜 맛있어요. 눈에 깜짝 띄는 맛이다 진짜. 식어도 맛있어.
국물
뒷맛이 뭔가 상쾌해. 근데 보통 이런 종류의 진한 국물들을 우리가 많이 못 먹는 게 많이 먹으면 좀 느끼하고 살짝 그렇잖아요. 근데 얘는 그렇지가 않아요. 산미가 있으면서 감칠맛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입맛을 좀 돋궈줘. 우리 여기 첫 번째로 왔으면 두세 번째 다 망했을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하트로 했습니다.
아, 너무 sweet. 근데 너무 맛있지 않아요? 이렇게 해서 볶아 먹는 거, 그죠? 떡볶이 먹을 때도 이렇게 해 먹고.
닭갈비 할 때도 이렇게 해먹고 진짜 다 이렇게 하잖아요. 막 낙지볶음에도 해먹고.
그래서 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들은 밥 다 먹고 왜 밥을 또 먹냐고. 그게 너무 이상하대요, 진짜. <laughs> 자자자자, 먹어보겠습니다. 제가 이거 먹으려고 아까 주물럭을 좀 조금 먹었거든요. 저 지금 순위 뽑아도 돼요? <laughs>
다른 닭갈비 이런 볶음밥이랑 맛이 좀 달라요? 아니면 비슷해요?
볶음밥이요?
네.
잠깐만, 한 번만 다시. 비슷해요. 너무나 잘하는 그 맛있는 맛. 너무 맛있는 그 맛. 아까 이모님한테 그랬는데 이모님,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 맛이에요. 역시 익숙한 맛에. <laughs> 지금 진짜 여기까지 배가 부른데 얘가 너무 맛있어서 계속 들어가.
다 먹었습니다. 지금 어떤 마음이냐면요. 모든 걸 다 처음 시작하고 이걸 처음 만난 음식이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나 이거 혼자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진짜. 앞에 다 리셋하고 여기 처음 딱 들어온 거면 좋겠다. 난 역시 너무 맛있죠?
맛있다.
질이 진짜 맛있었는데. <laughs> 나 진짜 그 획기적인 맛이라고 생각했는데 이렇게 지조가 없는 사람이었나 내가. 볶음밥만 따로 파셔도 되겠다. 요거 국이랑 볶음밥만. 이게 마지막이라는 게 조금 아쉬워요. 지금 순위를 오늘 정하긴 해야 되는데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집니다. 어떤 거를 해야 될지. 그리고 심지어 중간에 먹었던 에그타르트도 맛있었어요. 아무튼 그래서 조금 호텔 가는 동안 고민을 좀 해보겠습니다. 어우, 배불러. 어우, 배불러.
여기 앞에 제 자유부인 구독자들 대기 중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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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저
사투마.
와, 진짜 멀리 가서 살았습니다.
제가 정말요?
예.
어머, 이쪽으로 오셔요. 여기서 저희 사투밥, 인디안밥 이거 너무 무지 좋아요.
너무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와, 너무 이뻐요.
감사합니다. 아, 너무 따숩다. 여기 오길 되게 잘한 것 같아요. 그쵸? 우리 어디 갈까 고민 많이 했는데.
저번에 한번 맛들리시더니 또 자고 가시겠다.
<laughs> 아, 제가 그런 의도는 아니었고요.
가게 되면 너무 늦게 될까봐 좀 피곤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숙소를 잡았습니다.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요. 어떻게 그렇게 됐네요. <laughs> 내일은 그래서 덕분에 아빠가 학교를 보내는 걸로. 이런 게 자유부인 아닌가요? 그쵸? 제가 채널을 하면서 드디어 이제 자유부인이란 게 뭔지 조금씩 알아가는 과정이어가지고요.
그래서 이제 식당 순위를 뽑아야 되는데.
아, 식당 순위. 저는 사실 첫 번째 집을 먹을 때는 아, 이 집이다. 오늘은 이 집을 이길 곳이 없다라고 했던 게 첫 번째 집에서 나왔던 그 국물이 너무너무너무 제 스타일이었었어요. 그렇게 진한 물고기 뼈의 국물을 처음 먹어봤어요. <laughs> 그래서 너무 맛있어서 그거를 살 생각이었는데, 그리고서 세 번째 집에 갔는데 제가 되게 배가 불렀고 첫 번째에서 되게 만족해서 갔는데 나온 오리탕의 국물이 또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볶아주신 밥이 우리가 너무나 익숙하게 알지만 너무너무 맛있었었던, 그래서 배가 진짜 너무 불렀는데 멈출 수가 없었던 거라 아, 고르기가 진짜 좀 어렵긴 한데
기준은 다음에 오면 또 갈 집.
또 갈 집? 또 갈 집은 세 번째 오리탕. 오리탕. 제가 마지막에 갔는데도 그렇게 맛있게 먹었으면 첫 번째에 갔다면 훨씬 더 맛있게 먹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국물이랑 약간 그 초장, 들깨가루를 섞어가지고 먹었던 그 소스 너무 맛있었고요. 그 미나리 이렇게 저 심지어 미나리도 안 좋아하는데 찍어 먹었던 게 계속 생각날 것 같아서 또 갈 집은 세 번째 집.
진짜 세 개 다 맛있었어요. 두 번째 먹었던 그 에그타르트도 가격도 너무 좋았고 제가 진짜 좋아하는 스타일이었어서 정말 촬영이 아니라 엄청 만족했어요. 다, 셋 다. 그리고 오늘 무엇보다 세 곳 다 보양식을 먹은 기분 같아서 너무 좋았고요. 근데 정말 피곤해요. <laughs> 얼른 짐 정리를 하고 좀 잤으면 좋겠는데 아주 간단하게 갖고 왔어요, 오늘은. 지난번에 실크 잠옷 입고 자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호사를 누리는 것 같아서 실크 잠옷이랑 요거 요즘에 저 이거 꼭 갖고 다니는데 요가 볼이거든요. 그래서 목 아플 때, 어깨 아플 때 요거 그냥 조금 해가지고 들고 다니기 좋고 마사지 하기가 되게 좋아요. 마사지 볼 아무 데서나 되게 비싸지 않게 살 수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되게 유용해요. 그리고 뭐 화장품이랑 이거 해야 돼요. 아까 피디님도 하나씩 드렸었잖아요. 근데 이거가 하루에 몇 개 먹어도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 더 먹고 잘 건데, 보통 저는 저녁에 세안할 때 입에 천장에 붙여놓고서 먹는데, 여기 보면은 리포좀이라고 적혀 있어요. 얼마나 흡수가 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리포좀 형태로 한 게 그냥 일반 글루타치온보다 100배 정도 더 흡수가 잘 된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은 9 곱하기 이렇게 써 있어요. 처음보다 글루타치온 함량이 9배나 늘어있는 거라서 구강 점막을 통해서 글루타치온이 몸으로 바로 흡수가 되는 거거든요. 꼭 드실 때 혀로 빨아 넣어 드시지 마시고 <laughs> 날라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랑 선물도 준비 중이라고 하시니까 꼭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는 맛있는 것도 먹었고 얼른 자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모두 이제 저의 자유시간을 위해서 나가주시면 좋겠고 <laughs> 여러분의 또 자유시간도 있으니까요. 이제 얼른 씻고 네, 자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요, 다른 지역으로 가봤으면 좋겠어요. 야, 이러다가 진짜 전국 팔도 돌아다니는 거 아니에요? 오늘 눈 보니까 강원도도 좀 가고 싶어져가지고 다음에 또 맛있는 곳이 있는 곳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